이번 선시는 중국 송나라 선승인 해인 초신의 신부가 말을 타고입니다. 신부가 말을 타고 시어머니가 끄나니 저 노인장 공중에다 쇠배를 띄우네. 우물 밑에서 돛을 매다는 바람기운 험한하니 높은 산 이마에 파도가 이네. 염송 제1327 공안송입니다. 신부 기려 아가견 왕노 공중 가철선 정저괴범 풍세악 수미정상 랑도천. 여기서 려는 몸이 작고 귀가 긴 당나귀를 말합니다. 아가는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부르는 말이고, 왕노는 왕씨 노인을 말합니다. 이 시의 근거가 되는 선문염송 제1327 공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여주 보응성념선사에게 어떤 승려가 물었습니다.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? 성념선사가 말했습니다. 신부기려 아가견. 신부가 말을 타고 시어머니가 끌고 가는 것은 저 공중에다 무쇠로 만든 배를 띄우는 것과도 같은 소식이죠. 무쇠배가 공중에 떠가면 어찌 됩니까? 저 높은 산봉우리에는 세찬 파도가 입니다. 이게 무슨 소식인지 모르겠는가? 생각과 언어의 밖으로 나가는 소식이요. 마침내 그대 자신에게로 되돌아가는 소식입니다. 신부가 말을 타고 시어머니가 끄나니 저 노인장 공중에다 쇠배를 띄우네. 우물 밑에서 돛을 매다는 바람기운 험한하니 높은 산 이마에 파도가 이네.
신부기려 아가견 왕노공중 가철선 정저괴범 풍세악 수미정상 랑도천. 해인 초선의 선시 신부가 말을 타고 했습니다.